안녕하세요. 오늘의 더빙을 맡은 나무입니다. 이곳은 집사의 하루라는 고양이 카페인데요. 저희가 간 곳은 연남점이고 홍대점, 혜화점, 동성로점 등등 아주 다양한 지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직접 구조활동을 하기도 하고 유기된 고양이들을 데려와서 카페를 운영하며 키우고 치료를 해주는데요. 아, 망고스틴! 죄송해요. 진짜 먹은 거 아니에요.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
가만히 그냥.
이 개냥이들? 사랑스러워. 자는 것도 사랑스러워.
어휴.
눈 떠도 이쁘고요. 그냥 있어도 이쁘고요. 이곳에 오면 간식을 구매해서 줄 수 있는데요. 사실 저희는 사장님이 그냥 주셨어요. 여기는 식탐이 있는 자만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요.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. 미야오. 이 친구는 밥을 잘 안 먹어서 뼈밖에 안 남았었어요. 아유, 잘 먹어야 되는데 손에 뼈 느낌이야. 이 친구는 산이에요. 산이라는 이름만큼이나 산타기를 잘해요. 근데 남자만 좋아해요. 남자 손님이나 남자 직원 위에만 올라가 있죠. 애는 스핑크스예요. 느낌이 벨벳 같아요. 아, 때려보는 거 아니에요? 둥둥팡팡.
이 친구가요?
엉덩이가 너무 커서 엉덩이밖에 안 들어가요.
만져봐도 되나요?
발바닥 핑크 젤리.
어떡해, 이 귀한 발바닥을.
또 먹었네요.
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 그치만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여러분도 이곳에 와서 진정한 힐링을 하고 이 아이들에게도 사랑을 많이 주세요. 그리고 고양이 버리지 마세요. 벌 받아요. 우리 모두 사지 말고 입양합시다.